님입니다.
박경림 누구예요?
I see you.
방송인.
네. 여러분들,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
진짜 진짜 방송인.
오늘 일찍 오셨죠?
개그맨이라고 하기도 그러고.
네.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? 네! 13년을 기다렸죠? 네! 제가 그 마음 다 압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근데 오늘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.
제가 키우는 애, 그 뭐지? 박성호하고 이런 애들이 키우는 애, 김영만, 박성호. 네.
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, 셋째도 안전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질서를 잘 지켜주시기를 바라겠고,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다양한 이벤트들 준비했으니까요.
그럼 집에 가야지. 머리에 더 친한 놈하고 묶여갖구나. 뭐예요?
마음껏 즐겨주시면서 안전에 특히 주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스프링, 스프링.
특히 지금 난간에 2층에 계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네, 3층 반갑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거기서도 잘 보이나요? 네, 너무 감사한데 거기가 이제 난간이다 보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너무 세게 부딪히거나 밀거나 그러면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안전 거리를 좀 유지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서 혹시